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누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냥코 1판 공식 트위터에서 신규 콜라보 배너가 나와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겠고 정보 알려주신 양전수전님 감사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신규 콜라보는 한마 바키라는 애니입니다. 쇼츠에서라도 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포노스가 역시 고전 애니를 좋아해서 이 애니와 콜라보하게 된 것 같습니다. 배너에 보면 3월 27일 목요일부터 콜라보를 진행하는데 아마 업데이트 이후에 바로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배너 이미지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캐릭터가 지상 최강의 사나이라고 불리는 주인공인 한마 바키입니다. 그 외에도 도복을 입은 캐릭터 2명과 벗고 있는 캐릭터가 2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캐릭터가 바로 지상 최강의 생물이라고 불리는 한마 바키의 아버지 한마 유지로입니다. 예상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캐릭터들은 울슈레이고 가운데에 있는 유지로는 레레일 것 같습니다. 이것 또한 양전수전님의 예상인데 저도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공격 모션은 스파 캐릭터들과 비슷할 것 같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마 바키라는 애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마 유지로의 등 근육은 악귀 형상을 하고 있는데 배너를 보시면 한마 유지로의 등 근육은 고양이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양전수전님의 눈썰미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신규 콜라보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급하게 제작을 하느라 놓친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콜라보를 진행하고 한판에 오기 전에 다른 영상으로 한마 바키 콜라보 소개와 티어까지 알려드릴 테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며칠 전에 처음으로 저에게 팬아트가 왔습니다. 요즘 많이 힘든데 너무 기분이 좋아서 한순간에 스트레스들이 다 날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체리베리님이 보내주신 팬아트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체리베리님의 팬아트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팬아트 기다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응원의 댓글들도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내용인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